우리 옆과 앞뒤로 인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해의 절반을 평안 가운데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특히 최근에 벌어진 일로 인해서 사실은 좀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시청 교차로에서 역주행 차량이 인도로 올라와서 무려 아홉 명의 사람들을 치어서 사망한 사고가 지금 연일 티비, 인터넷, 유튜브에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인도 위에서 사고를 당한 분들의 사연도 다양합니다. 어떤 분은 삼십 대의 가장도 있었고요. 승진을 축하하는 자리에서 먹고 나와서 담소를 나누다가, 또 어떤 분은 전보 발령의 아쉬움을 달래고 식사하고 나오다가, 또 어떤 분은 밀린 잔업을 위해서 잠시 식사하고 나왔다가 변을 당한 분들이 있었어요. 불과 몇 초가 안 됩니다. 그 아홉 분의 인생의 종말을 맞이한 사건이요, 불과 몇 초가 안 됐어요. 그 식당 앞에 그 인도 위에 거기가 감히 죽을 위험의 장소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분들도 인생의 마지막을 그러한 것으로 맞이할지는 어느 누구도 상상을 못했을 겁니다. 이런 일들을 우리가 겪다 보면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도 뭐라고 말할 수 없는 아픔을 느낍니다. 사람들은 보통 어떤 사람이 질병을 걸리거나 큰 고난과 환난을 겪으면 거의 전부가 무슨 생각을 하느냐 하면, 저 사람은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그럴 거야. 저 사람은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그럴 거야. 대부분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생각의 이면에는 자신은 그들보다 더 낫고 의롭고 선하다는 영적 교만이 그 안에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참 그리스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예수님 시대 때도 이런 일들이 실제로 발생했어요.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압사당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그 사건을 두고 많은 유대인들이 속으로 그들은 죄가 있어서 다들 그렇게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삼 장 사 절에 실로암 망대에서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들처럼 망하리라.
그 압사사고를 두 가지로 분리했어요. 그들이 그렇게 죽는 거 죄가 있다고? 아니다. 그런데 그러한 망함의 죽음은 그들과 분리해서 어떻게 말했느냐? 너희들이 그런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들은 망하는 것이 바로 그 앞에 있다라고 분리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모든 참사와 아픔을 볼 때마다 하나님 앞에 겸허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시정에서 사고당한 분들의 면면보다 우리가 더 나아서 의로워서 이렇게 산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은 부족하고 죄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들보다 더 낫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우리가 이 앞에 나와 예배드린다는 사실이에요. 그 사실 앞에 우리는 그저 겸손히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우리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겸허하게 감사할 뿐만 아니라 이 맥추 감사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받고 싶어하는 감사가 무엇인지 오늘 그 하나님의 의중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맥추 감사절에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받길 원하시는 감사, 우리가 첫 번째로 드려야 할 감사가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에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요, 아주 뚜렷한 말씀의 특징이 있어요. 혹시 느꼈습니까? 같은 말씀이 계속 반복이 돼요. 성경에서 어떤 말씀이 반복된다는 것은 강조의 의미가 있고 그 강조를 통해서 하나님이 강력하게 무언가를 말씀하고 싶다는 거예요. 자, 여기 오늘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면 육 절 한 절을 제외하고 매 구절마다 아주 집요하게 반복되는 말씀이 있어요. 내 하나님 여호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 아니면 우리 조상의 하나님 또는 여호와. 보십시오. 구절 구절들만, 구절보다 더 많은 무려 열네 번의 하나님에 대한 반복된 말씀이 있어요. 또 두 번째로 반복된 말씀이 일곱 번 나와요. 주신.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너에게 주신, 이것이요. 그 다음으로 많이 나와요. 세 번째로 반복이 많이 되는 것이 땅이에요. 땅. 그러면 이 강조와 반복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가장 먼저 우리에게 주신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땅이라는 거예요. 근데 성도님들, 좀 이상하죠? 맥추 감사절은 추수한 첫 소산물을 광주리에 담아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데, 정작 우리의 생각과는 달리 하나님 지금 여기에서 강조하시는 건 뭡니까? 너희들이 가장 강조하고 너희들이 가장 기억하고 내가 받길 원하는 것은 내가 너에게 준 땅에 대해서 먼저 감사하는 거예요.
이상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봐야 돼요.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하나님이 받기를 원하는 게 이렇게 달라요. 첫 번째 강조가 바로 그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맥추절의 이 규례가 이십육 절, 이십육 장인데 아주 독특한 규례가 있어요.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오늘날 우리 시대로 말하면, 저는 시골에서 교회를 다니지 않습니까? 그러면요, 우리는 도시니까 여기에다가 딱 상을 깔아놓고 농사 짓는 분들이 아주 쌀을 그냥 아주 한가득 갖다 놓는 분들 있고 아주 그냥 여기 아주 이렇게, 죄송합니다, 제사장처럼 꽉 쌓아요. 그때 우리 시골 어른들이 그때가 제일 자랑스러운 거예요. 왜? 뭐 배운 거 없고 무시당했지만 그날만큼은 우리 시골 어른들이 최고인 거예요. 그냥 쌀이라면 쌀, 뭐 감자, 고구마 뭐 싹 다 펴놓아버리는 거예요. 근데 있지 않습니까? 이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맥추절 지낼 때 어떻게 지낸 줄 아세요? 오늘날 우리로 말하면 이상하게 그냥 여기다 쌓아놓고 앉는 게 아니라 여기 목사님이 여기 앉아 있잖아요. 그럼 와가지고 신앙 고백을 해요. 든 채로, 광주리에 이거 소산을 든 채로 먼저 제사장 앞에 뭐라고 얘기한 줄 아십니까? 내가 오늘 당, 삼 절이에요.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이상하죠? 지금 곡식을 드리는 지금 절기인데, 예배인데, 정작 광주리에 지금 곡식을 담아놓고도 제사장 앞에 신앙 고백을 할 때는 예물에 대한 얘기는 먼저 없어요. 뭔지 아시겠습니까? 내가 당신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이게 지금 정확한 맥추 감사절에 하나님 우리에게 강조하는 말씀이에요. 두 번째 신앙 고백이 바로 오 절에서 구 절인데 십 절인데 거기도 다른 거 없어요. 구 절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네, 우리의 생각과 달라요. 이 맥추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강조하고 우리에게 받고 싶어하는 게 뭐냐 하면, 너희들이 지금 서 있는 그 땅을 제대로 알고 그 땅이 주는 의미를 먼저 감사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님들, 여기 하나님이 주신 땅이 뭔 말이에요? 이 토지 소산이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이 열매 못 먹잖아요. 이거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옛날부터 애굽에서 완전히 노예 생활하고 어느 것도 없었는데 지금 이 땅을 내가 줬다. 아브라함도 이 땅에서 나그네였고 이삭도 나그네였고 요셉도 나그네였고 야곱도 나그네였는데 너희들은 이 땅을 소유하고 지금 누리고 있다. 이 근본적인 축복을 먼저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렇고 보면요, 성도님들, 우리의 모든 수고와 결실, 땀과 눈물과 헌신이 있지만요, 우리가 거둬들인 삶의 이 열매의 근본, 이 근본 바탕은 누가 주신 거예요? 전부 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걸 기억하라는 얘기예요. 제가 예전 어느 교회 부목사로 있을 때 가깝게 지내던 장로님께서 그 손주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자식을 키울 때는 기대하는 바가 있어서 그런지 항상 좋지는 않대요. 어떨 때는 속상하고, 어떨 때는 속상하고, 어떨 때는 화도 나고 그렇대요. 근데 목사님, 손주는 달라요. 왜 달라요? 그런 게 없으니까 그냥 무조건 좋다는 거예요. 그냥. 아셔요? 나만 아는 건가? 난 그래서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그 얘기를 그렇게 하지. 지금 잊을 수가 없어. 그분이 아들과 딸을 낳으셨는데 둘 다 다 장성해서 손주, 손녀를 낳았어요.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 아들들은요, 자식들은요, 기대하는 바가 있어서 그런데 손주는 무조건 좋다는 거예요. 그냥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님들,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와서 무슨 생각이 드냐 하면, 그분이 말은 그렇게 했지만요, 그분의 마음속에는 손주를 이렇게 안아들었을 때 손주에 대한 기쁨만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 손주를 이렇게 안았을 때 이 손주를 낳은 자식을 내가 낳았다. 내 씨, 내 자식이 낳았다는 그 자랑과 자긍심이 더 많지 않을까요? 어머, 모르시네. 성도님들이 만약에 출가를 해서 결혼을 했어요. 귀한 자식들을 낳고 행복해요. 그런데 생각이 깊다면요, 그 자식이 잘 자라는 기쁨 속에 생각이 깊다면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나를 이렇게 키워서 결혼까지 하시고 낳게 하신 내 부모에게 더 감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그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예전엔 제가 제 생일 때 그냥 저의 가족과 식구가 생일 챙겨주는 거 아무 생각 없이 제가 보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저는 제 생일 때 어머니에게 전화를 드려요. 이날 우리는 기뻐하고 케이크고 난리가 나지만 그 옛날에 우리 어머님은 나를 낳으려고 목숨을 걸고 낳았거든. 나는 지금 기쁘고 행복하고 짝짝꿍 하지만 그때 우리 어머님은, 옛날 우리 어머님들요, 애 낳을 때 그래요. 고무신을 딱 놔두면서 이거 내가 다 신고 나올 수 있을까 그랬대요. 저는 우리 막내가 저랑 일곱 살 차이인데 우리 막내 낳을 때를 지금도 기억해요. 진짜요. 병원 안 갔습니다. 어머님이 그 방에서 소리 지르면서 애 낳는 걸 제가 지금도 기억해요. 근데 그때는 이게 왜 그런지 몰라요. 우리 아버님은 바깥에서 이래 이리저리 이리저리 한 아주 그냥 엄청나게 쫄아 쫄아 계시고. 성도님들, 바로 이런 거예요.
우리가 자식이라는 선물을 가지고 기뻐하고 행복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좀 더 깊은 생각을 가진 성도님이라면 이 행복을 있게끔 나를 낳아준 부모에게 더 생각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저는 매년 이번에도 제 생일날 어머님에게 전화드렸어요. 근데 우리 어머님 세상에, 아범 생일 축하합니다. 미역국 먹었습니까? 네, 항상 잘 먹고 있습니다. 근데 정작 그 말은 못해요. 그냥 어머니 잘 지내시죠. 근데 속으로는 그런 얘기하는 거죠. 어머니, 날 낳아줘서 고맙습니다. 나 낳으실 때 얼마나 아프셨습니까? 그렇게 이렇게 전화를 끊어요. 성도님들, 우리가 지금 이 인생에서 누리고 있는 그 축복과 행복의 결과물 이전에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신 거예요. 어느 목사님께서 서울에서 몇 해 전 은퇴를 하시고 저 남쪽 지방 한 열 가정이 사는 남쪽에 내려가셨대요. 근데 그 동네가 과수원을 하는 조그만 마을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간증하시기를 그 과수원 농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기엔 잘 모르는데 그날 그해 과수원 농사가 잘 되고 안 되고는 무슨 차이가 냐면은 그 과일에 열매가 맺기 전에 꽃이 먼저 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잘 몰라요. 그 꽃이 잘 피면 그해, 그해 가을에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고, 근데 뭔지 모르게 거름도 주고 비바람도 참았는데도 꽃이 뭔가 제대로 안 피면요, 농사가 안 된대요. 근데 이 목사님이 그 어른들하고 인사하고 이렇게 지내다가 더 이해 안 되는 말들을 어르신들이 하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과수원의 꽃이 뭐 한다고 하죠? 핀다. 근데 거기 열 가지의 농사 짓는 어르신들은 그 얘기 안 한대요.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꽃이 온다라고 한대요. 모두 다 이구동성으로 꽃이 핀다고 아니고 꽃이 온다. 이들이 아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거름을 주고 밭을 메고 잘해도 꽃이 피게 하는 것은 자신들의 수고 이외에 무언가 조물주 창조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을 때 이 꽃이 핀다는 걸 알기 때문에 꽃이 피게 하는 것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꽃을 피게끔 보내주시기 때문에 꽃이 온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성도님들, 우리가요, 뭐 저는 그런 생각, 저는 뭐 저랑 우리 성도님들이 자보진 않았지만 제가 사실 그 어디 가는 거 싫어합니다. 왜?
이 코가 메가지고 밤에 이렇게 잠을 잘 때 이렇게 입으로 숨을 쉬어야 되는데, 아, 코로 숨을 쉬어야 되는데 이거 못 쉬니까 이렇게 코를 이렇게 많이 골잖아요. 그러면 이제 막 우리 동생도 그렇고 우리 가족도 그렇고 아빠 죽을 것 같아. 숨을 막 이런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밤새 잘 지내다가 아침에 눈 한 번 뜨는 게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감사한 줄 아세요? 밤에 심장마비로 비명횡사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정말 그날 밤에 눈 감고 새벽에 눈 뜨는 게 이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고 감사한 줄 아세요? 그 생각하셔야 돼요. 허망한 거 감사하지 마세요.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하나님이 이렇게 든든하게 받쳐주시기 때문에 여기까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과일을 들고 있을 때에 여기에 먼저 집중하지 말고 이 모든 것이 자라나게 했던 이 땅, 이걸 누가 주었다고? 하나님이 주었다고. 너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준 걸 범사에 감사라고 이것을 계속해서 강조하는 겁니다. 성도님들, 매사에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은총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또 이렇게 강조하시는 이유가 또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이 땅은 이스라엘이 그토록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부르심 이후에 사백육십 년에 걸쳐서 겨우 이루어진 땅이거든요. 모세가 여기를 그렇게 들여다보고 싶어 했지만 모세도 못 밟은 땅이에요. 근데 왜 이 땅이 이렇게 강조가 되는 줄 아십니까? 오늘날 신약시대에 하나님이 주신 땅의 영적인 모습이 어느 땅인 줄 아십니까? 예배하는 자리예요. 이 자리요, 아무나 못 옵니다. 아무나 못 와요. 믿고 싶어도 믿어지지 않아서 못 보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이 있어요. 바깥에 나가보면 어른들 전도하면 우리 어른들의 다른 근심이 없어요. 목사님, 우리 아들이 뭐가 안 되고 어렵고 이렇게 어려워요. 그럼 제가 얘기를 합니다. 어머니, 사람의 힘으로 안 되면 하나님께 가서 붙들어야죠. 교회 나오세요. 안 나와요. 자식은 바로도 안 나와. 나가면 나올 텐데. 성도님들, 우리가 이 은혜의 자리 이게 있는 게요, 얼마나 위대하고 대단한 줄 아십니까? 이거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감사가 넘쳐요. 돈 준다고 해도 안 온대. 아, 모르겠다. 돈을 주면 올란지. 그 얘기는 취소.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나와서 예배하는 이 자리에, 이 영적 자리에 우리가 있게 됐다는 이 사실이요, 얼마나 보배롭고 감격스러운지 그 기억하셔야 돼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지금 바깥에 한번 티비 틀어보세요. 다 놀러가고 다 자기 인생을 위해서 쫙 갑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멸망의 널렁이로 쭉쭉 빠지는데 우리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성령을 주시고 양심을 주셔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붙들어 주시잖아요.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이 예배의 자리, 이 은혜의 자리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땅이에요.
아멘.
그래서 그것을 가장 기뻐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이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이제 드디어 우리의 모든 관심사가 있는 것인데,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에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드려라. 만물이라는 게 첫 열매입니다. 자, 근데 뭐냐? 근데 여기 보십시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이 열매를 바칠 때요, 절대 아무리 좋은 열매 곡식이라도 아무리 비싸더라도 다른 데서 나는 건 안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농사가 잘 됐던 농사가 못 됐던 오직 어디에서 나는 것만 바쳐라? 이 가나안 땅에서만 나는 걸 바치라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가나안이 아무리 풍요로워도 전 세상에서 최고로 좋은 과일과 곡식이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 이 맥추절을 지낼 때 농사가 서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다른 나라에서 하는 그런 거 바치지 않고 오직 어디에서 이 땅에 나는 것만 바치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이 땅에서 나는 열매는 따로 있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이 영적인 땅에서 나는 열매는 따로 있어요. 그게 무슨 열매인 줄 아십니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받기를 원하시는 그 첫 소산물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열매예요. 하나님이 부족한 분이 없으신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들이 나의 백성이고 내가 준 영적인 하나님의 땅에서 나는 이 열매를 나에게 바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맥추절에 하나님을 섰을 때에 이 성령의 열매와 반대되는 세상의 죄악의 열매들이 우리들 자신에게 너무 많이 있어요. 어떤 게 있습니까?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탕짓는 것, 분열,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 탐심, 욕심, 성내는 것.
절기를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하나님 앞에 이 열매를 가지고 드리는 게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맥추 감사절은 감사의 절기이자 통렬하게 내 영혼과 내 심령을 깊이 들여다보고 내가 어떤 열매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자라고 드리는가를 깊이 있게 돌이켜보는 날이어야 됩니다. 성도님들, 겉으로 드러난 우리의 모습은 언제나 가면을 쓰고 속일 수 있지만 영혼 깊은 곳, 우리의 마음의 은밀하고 내밀한 깊은 곳에 있는 그러한 열매들 하나님이 보고 계세요. 하나님 속일 수 없어요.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 열매를 맺지 못하고 엉뚱한 것을 맺고 있다면 그 나무는 베어지고 불탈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이 맥추 감사절을 지내면서 우리는 미리미리 감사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어떠한 열매로 하나님 앞에 쓸 것인가. 저는 오늘 이 맥추 감사절을 맞이해서 이스라엘의 이러한 구원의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이 약속의 땅에 서게 해주시는 이 영적 메시지를 깊이 한번 우리가 계속해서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 땅을 얻기 전은요, 대단히 비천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고린도전서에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고 능한 자가 많지 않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폐하려 하려 하시나니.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가요, 그렇게 세상이 보기에 연약하고 약해요. 그렇게 비천한 우리를 하나님 지금 여기에 서 있게 하셨습니다. 감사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에게 받고 싶어 하시는 열매가 바로 하나님 백성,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땅에서 자라는 성령의 열매인 줄 기억하시고 그 열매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부단히, 부단히 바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맥추 감사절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열매 이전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시고 우리가 서 있는 이 땅이, 이 영적 땅이, 이 예배의 자리가 얼마나 보배롭고 귀한 자리인 것을 먼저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이 구원의 땅에 서서 예배드리는 이 소수의 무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하고 이제 하나님 백성으로 성령의 열매로 하나님 앞에 바칠 수 있는 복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